눈에 양파가 이거 크게 다치진 않은데 되게 따가울 텐데.
물 나 이거 그냥 생수 찍어.
찍어, 찍어 그냥. 그래 그래.
양말 좀만 더 내려봐.
동섭이.
오. 없어.
괜찮아, 아, 아플 거야. 괜찮아, 아플 거야. 참아. 괜찮아, 아플 거야.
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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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흙 위주로 해줘.
괜찮아, 좀만 더 아파.
아유 씨. 옛날 날 보는 것 같네. 아유.
음, 찢어졌어.
그냥 두어 그냥.
아, 아니야, 진짜 아프겠다.
아파 저거.
내가 다.
오, 미안. 아니야. 미안해.
찍어 그냥. 어우.
그러게.
아, 천원한 말밖에 할 수가 없네.
무릎에다 하면 저렇게 어.
그래, 나도 지금 서서
근데 우리가 슬라이딩 연습할 곳이 없어, 생각해보면.
아, 원래 가방에 밴드 가져다니는데.
밴드로 될 기분이 아니야.
원영아! 넓게 봐, 넓게.
아, 제자리 제 가방에 테이프 같은 거 있는데? 네. 아, 그 재영이 형, 저 주황색 살짝 있는 거. 왼쪽, 예, 그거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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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거요. 네, 그거요.
유재영! 뭐해? 아니, 아니.